이거, 이것이 뭔 나무라 그러죠? 이것은
애플망고. 애플망고.
애플망고, 애플망고. 자, 애플망고. 이게 망고래, 망고.
영하로 떨어지면 안 됩니다. 실내에서도 잘 큽니다.
예, 실내에서도, 예.
이건 저 아파트 실내에서도. 영하로만 안 떨어지면 저, 저 안 죽습니다.
예, 베란다 같은 데 잘 키우시면 돼요. 자, 망고라네, 망고. 자, 이거 삼만 계세요, 삼만. 망고. 자, 삼만. 자, 삼만. 아, 지금 빵 나눠드려버려요. 네, 이 시간에 빵 나눠드려갖고. 자, 삼만. 지금 식사 안 하신 분도 계시니까. 삼만 안 계십니까, 삼만. 자, 삼. 자, 망고. 삼만. 삼.
이거 없나 봐.
저기 아무데나 심어서 살 것 같으면 근데 아무래도 관리를 잘해야 돼.
자, 애기 감나무. 자, 애기 감나무. 자, 노아시라죠, 노아시. 아이고, 저 주렁주렁 열렸네요. 예. 감도 예쁘게 잘 열렸네. 감이 이렇게 예뻐야 돼요, 예뻐야 돼. 감이. 자, 이건 노아시라고 하죠. 자, 이거 십만. 자, 십만. 감. 자, 십만. 자, 십만. 십. 안 계세요, 십. 이십 간다, 이십. 자, 이십만. 이 정도는 보통 삼십만 이상 나와요. 오늘. 자, 이십 안 계세요, 이십. 일본값. 자, 이십만. 예, 이십만. 자, 이십. 아, 저 물건이 이거 적고 있었구나. 자, 이십 안 계세요, 이십. 자, 이십. 자, 이십 안 계시면,
뭐가
아, 뭐가 안 나가.
안 나가? 어, 이거 취목인데?
아, 아, 뭐가 관심이 없어요. 자, 뭐가, 예, 치목.
취목.
자, 곡 좋고 수영 좋고, 이렇게 곡이 이쁘니까 치목 주죠. 예. 자, 다 하루 형성돼서 다 아무런 가정입니다. 그러니까 뭐, 뭐 썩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자, 이것도 십만 개이면 십만. 뭐가 십만. 자, 뭐가 십만. 자, 십. 자, 십만. 이십 갑니다, 이십. 자, 이십만. 자, 이십만. 자, 이십. 자, 이십. 자, 이십 안 계시면. 자, 대배. 자, 우리나라, 우리나라에서 추위에 가장 강하다는 대배 석고장입니다, 석고장. 야, 제주도 이 자연돌, 자연돌에다가 이렇게 막 물고 있네요. 예. 자, 이것도 출발을 오십부터 가겠습니다. 오십만 갑니다. 오십만. 자, 오십, 오십. 자, 칠십 계신가, 칠십. 자, 칠십만. 자, 칠십만.
자, 칠십. 자, 칠십만. 자, 칠십. 대배. 자, 칠십만. 자, 칠십. 자, 칠십. 천천히 갈까요? 오십, 오십, 육십 갑니다. 육십. 자, 육십만. 자, 육십. 자, 육십만. 자, 육십. 남기시면.
그대로
자, 이건 주목. 주목 소제목입니다. 소제목. 자, 집에서 살이 빼실 분이라든가, 살은 다 나와 있네요. 예, 작품을 만드실 분. 집에서 만들어 놓으면 목대가 좋으니까요. 목대가 좋으니까 그냥 나무로 만들어지겠네요. 가지별로 다 잘 나 있고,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자, 이렇게 잡아서 뭐 중심 세우라든가 만드시면 되겠네. 소제목입니다. 자, 주목나무. 자, 이것도 십만 기세, 십만. 자, 십. 자, 십만. 자, 십만. 자, 십만. 이십 갑니다. 이십. 자, 이십만. 소제목, 주목나무, 소제목, 이십만. 자, 이십. 자, 이십, 이십 이것도 드리고.
어, 멀리 멀리. 갖다 놔.
자, 육송. 자, 육송. 전체 자연곡입니다. 자연곡. 육송이고요. 철석은 다 되어 있고, 잎뽑기. 단역가에 싹 산다. 지금 이 정도에 바로 키우시면 돼요. 자, 이것도 삼십만 계신가요? 삼십만. 자, 삼십, 삼십. 자, 오십 갑니다. 오십.
그냥 있다가 좀 더 편한 게.
자, 오십만.
분갈이야.
자, 오십만. 아, 분간에 안 하셔도 되겠네, 그것은. 예. 오십만. 자, 오십.
끝에 놀라?
자, 오십만.
위에?
자, 오십. 자, 오십. 아, 이런 나무 필요하신가요? 이런 나무, 예, 형님. 딱 위에 펼쳐진 거. 아, 이렇게 낙지 떨린 거. 아, 이런 나무 사셔가지고 나무 두 개면 돼요. 예, 내가 연출하시려고 그런 거니까. 이런 나무 사셔가지고, 예. 그 집에 죽은 나무 있으면 갖고 오세요, 다음 주에. 그거 다 연출하실 것 같아요. 연출 뭐, 꾸민다고 하니까. 자, 오십 안 계세요, 오십. 자, 오십만. 자, 오십만. 네, 좀 내려. 음, 이것도 나가겠네. 자, 육송. 이것도 자연목입니다, 자연목. 이거 하나씩 딱 켜놓으면요. 소나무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이 정도 해서 심어놓으면 다른 거 다 안 부럽겠네요. 전체적으로 목대에서 다른 데 없이 딱 해놓 딱 떨어지네요. 한 이 년만 순 받아놓으면, 예, 완벽하게 전시에 나가도 손색 없겠습니다. 자, 첫째 십만 계세요, 십만. 자, 십. 자, 십만. 삼십 갑니다. 예, 삼십. 자, 삼십만. 삼십. 오십 가겠습니다. 오십.
자, 오십만. 자, 오십. 자, 오십. 육성 자연목입니다. 자, 오십만. 나보다 잘생겼잖아요. 그냥 정원에다가 정원 있으시면 그냥 올려놔도 이쁘겠네요. 올려놔도. 예. 오십만. 자, 오십. 자, 오십. 자, 오십 안 나오면. 어, 가지, 가지, 가지 조심해. 사이즈가 좋네, 오늘요. 이것도 육성 자연목이고요. 피 봅시다, 피. 볼피에. 이게 자연목의 묘명입니다. 자연목 묘. 자, 십만 계신 거, 십만. 삼십 갑니다, 삼십. 오십. 자, 오십만. 자, 오십만. 자, 오십. 거의 한 백오십 정도는 콜 들어가겠네요. 예. 자, 오십만. 자, 오십, 오십, 칠십 갑니다, 칠십. 자, 칠십만. 육성의 자연목. 자, 칠십만. 사이즈가 좋잖아요. 사이즈가 곡 좋고, 흐름 좋고. 예. 제 생각에 조금만 더 떨칠 수 있다면, 문, 무늬무속으로, 무늬무속으로 떨칠, 떨칠 수가 있다면은, 거의 한 삼백 대까지 넘어가겠네요.
그렇다 한 번 더 가보시면 되겠네.
예. 자, 땀만 한 번 더 떨치면, 자, 칠십만. 자, 칠십. 자, 칠십. 자, 칠십만. 자, 칠십만. 자, 칠십. 이건 좀만 더 할까요?
구십은 넘어야 되는데.
구십, 구십만 원까지. 자, 콜은 구십입니다만은 혹시 칠십 계세요? 칠십. 자, 칠십만. 요즘 자연목 안 나와요. 자, 칠십만. 자, 칠십. 자, 칠십만. 자, 칠십. 혹시 육십 계십니까? 육십. 자, 육십. 나 어지간하면 하나 드리려 하니까. 자, 육십. 자, 육십만. 자, 육십. 자, 육십. 육십이 안 되고요. 오십 안 되죠?
예. 방금 취약품기 오셔서 죽었어.
예, 예. 아니, 아니요. 예. 자, 단풍, 예. 아니, 내리세요, 내려. 공작 단풍인가요?
예.
자, 공작 단풍이네요. 예.
공작 수양,
예, 아, 수양이네.
예.
자, 공작, 자, 공작 수양 단풍이네요. 자, 이건 그냥 하지 떠가지고 떠인 상태가 분해서 그냥 심어서 바로 땅에다 심어도 돼요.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자, 공작. 수양 단풍 오만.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오만. 자, 오만이 안 계시면 이것도 내리고.
오만 안 돼?
네, 오만 안 나와요.
오만 원만 나오면 드릴 거야.
와, 오만 원 나 드려버려요. 오만 원만 드린다 가네, 오만 원이면. 어, 갖고 가기 징하다고. 자, 오만. 저 갖고 와서 낚싯대 하시면 돼, 낚싯대. 예? 가요, 수상단풍들 비싸요. 이거 낚싯대 하면 돼요. 이대로 가서 낚싯대 만드시면 돼요, 낚싯대. 자, 오만. 낚싯대 하실 분. 야, 오만. 우리 저, 아, 어디죠? 광암사님.
오늘 돌려야 된다.
자, 육성. 자연목입니다, 자연목.
응. 백팔십 도.
자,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목대에서부터 흐름이 끝까지 잘린 적 없이 완벽해요. 예. 두시 밥 채우시고, 한 이 년만 밥 채우시면 한 상자겠습니다. 한 상자겠어. 자, 백만 갑니다, 백만. 자, 백만 계세요, 백만. 자, 백. 오늘 정우수 오늘 관심이 없네. 백만. 자, 백. 이백만 갑니다, 이백. 자, 이백. 자, 이백만. 자, 이백만. 자, 이백. 자, 이백 안 계시면, 예?
이백까지 드려볼게요.
자, 오늘도 빠른 이백에 드신답니다.
이백까지 드려볼게요.
어제만 해도 삼백이었는데 오늘, 자, 물건을 가시다 물건 많이 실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백 안 계세요, 이백. 잘 먹어, 사람은. 자, 이백만. 자, 이백만. 자, 이백 안 계시면.
이 번 하세요.
자, 우리 강화사님. 강화 끝내라고 먼저. 아까 사과 드셔보셨죠, 사과. 그 사과예요, 그 사과. 동화간에. 동화간의 사과라고. 사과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한번 한번 잡숴봐요. 자, 사과 한번 잡수실 분 한번 잡숴봐. 잡숴보고 이거 꼭 사야 돼, 드시면이. 예, 아니, 드셔봐요. 진짜 사과 맛있어요. 예, 농약 안 했으니까요. 자, 동화간에 겨울에도 이 열매가 안 떨어지고 그대로 있습니다. 그대로 동화간에. 예, 잡숴봐요, 사과.